원목사와 성경 읽기 마가복음 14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14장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일 방도를 찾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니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마가복음 14장은 우리가 고난 한 주간, 수난 주간이라고 말하는 화요일과 목요일 사이에 일어났던 귀한 사건들을 하나님이 기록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가복음 14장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의 한 주간의 가장 깊은 은혜의 자리를 우리가 들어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이틀, 그러니까 성금요일이 유월절인데 거기까지 이틀 남았다. 그러니까 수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요 사이에 일어났던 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서 죽일 방도를 구한다. 근데 잘못하다가는 민란이 날까 해서 명절에 유월절과 무교절에는 하지 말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렇죠. 예수의 머리에 향유를 붓다. 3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줄 수 있었겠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하시니라.
사실 이 고난의 한 주간에 이 사건을 어떤 신학자들은 아마 수요일, 보통 그러니까 월요일 성전 청결하고 화요일은 많은 변론을 하신 다음에 수요일은 그 특별한 사건이 별로 없거든요. 그때 일어났던 사건이다. 그래서 수요일을 은둔의 날이라고 하는 그 수요일에 일어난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인가? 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있을 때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 순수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 붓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했다는 것이 이제 정설인데, 여러분, 베다니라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사역하시고 밤낮에 사역하시고 밤에는 베다니로 가셨고 머물다가 다시 또 사역하시고 베다니 가시고는 그 머뭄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거기는 예수님께 고침받은 문둥병자 시몬이 집이라고 합니다. 거기서 예수 식사하실 때 여러분, 한 여자가 와서 아주 값비싼 향유 한 옥합을 깨어서 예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화를 내서 말할 때, 야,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러니까 얼마큼 값집니까? 300데나리온, 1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니까 아니 10만 원치면 3천만 원에 의한 어마어마한 값을 가진 이 향유, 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면 얼마큼 좋겠는가? 우리가 요 부분 사실 그렇죠. 여러분, 그 값비싼 거 예수의 머리 붓지 말고, 그리고 가난한 자 파는 아주 정말 합리적이고 합당한 말같이 들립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참 말은 그럴듯해요. 합당한 것 같아요. 근데 놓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왜 믿습니까? 무엇 때문에 믿습니까? 그것은 인간을 도우려고, 인간을 잘 되려고, 구제하려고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기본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잘 되는 것, 이것도 한 방편일 수 있어요. 이게 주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교회가 구제하는 것, 그게 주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돌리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전파하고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이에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가만둬라. 어찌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자, 가난한 자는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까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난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야. 그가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 준비하느니라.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딱 한 번의 기회를 이 여자는, 이 마리아는 예수께 그 머리에 향유, 정말 값비싼 향유를 끼워서 붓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뭡니까? 장례 준비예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런 마음이 떠올라요. 하나님이 당신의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이제 마지막 십자가에 죽으셔야 됩니다. 정말 그 장례를 준비하는데 왜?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사실 향유를 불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기회도 없습니다. 왜? 예수님은 부활하셔야만 되니까. 그러면 이 장례를 준비는 유일하게 죽은 다음에 하는 것이라 살아있을 때 죽기 전에 하여야만 합니다. 아버지는 그 마음을, 그걸 뜻을 갖고 계시고, 근데 이걸 누구에게, 어떤 심령에게 마음을 감동시킬까? 여러분, 장례라고 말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도. 그러나 마리아에게, 마리아야, 너 예수 그리스도께 그 머리에 네가 결혼 지창으로 준비하던 가장 값비싼 향유 한 옥합을 부을 수 있니? 좀 부어줬으면 좋겠는데. 저는 믿음의 생활 속에 감동이라는 것이, 감동, 하나님의 감동. 아마 마리아도 그 감동을 받았을 거고 그 감동의 뜻이 무엇인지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예수의 머리에 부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념하라. 기억하라. 기념하라. 전 기념하라는 단어가 참 좋대. 개역 한글에 기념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주님께 기념되는 믿음의 아름다운 생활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입니까? 유다가 배반합니다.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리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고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참 이 대절을 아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마리아를 통해서는 예수 머리에 값비싼 향유 한 컵을 붓는 그 장면을 연출하시고, 그 다음 단락이 뭡니까? 예수의 12제자 한 명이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먹으려고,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그리고 흉계를 꾸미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단락은 어떻게 버립니까? 제게 유월절 지키시다. 12절입니다. 무교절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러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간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 말씀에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여러분 참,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을 어떻게 어디서 할까요? 그러니까 뭐 걱정하지 마. 네가 성내에 들어가서 물 한 동이를 이고 가는 사람을 따라가라. 그리고 그 집주인에게 우리 선생님에서 유월절 만찬을 예비할 우리 주님의 객실이 어디 있습니까? 물어봐라. 그럼 그가 가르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것에는 하나님이 예비한 은혜가 있어요. 준비한 심령이 있습니다. 믿음은 참, 우리는 이 생에 어떻게 하루 일이 5분 뒤 어떤 일이 뭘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다 계획을 하고 계시죠. 예수님의 마지막 고난의 수상일이 의미 없지 않고 다 계획하고 계신데 그것을 누굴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하십니다. 저는 우리 하면 놀라운 영원한 경륜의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의 인생길의 어느 한 부분이 하나님의 계획에 놀랍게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리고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죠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 중에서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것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은 화가 있으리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의 좋을 뻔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이 너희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주님은 알고 계시죠. 전부 다 내님입니까 내님입니까? 근데 주님은 이름 말하지 않지만 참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것이 나을 뻔했다. 여러분, 한 번 태어난 소중한 인생 속에서 잘못 살면 우리 주님으로부터 야, 태어나지 않는 것이 너에게 복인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태어나지 않은 것이 복인 그런 인생은 결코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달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마지막 최후의 만찬입니다. 그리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시고 감사기도 하시고 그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이 흘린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나라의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얘기를 참여하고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그렇죠. 우리 주님이 마지막 만찬 자리에 우리 주님은 떡을 떼시면서 내 몸이다. 잔을 주시면서 너희를 위해 흘리는 바 나의 피고 언약의 피다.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의 의미는 뭡니까? 우리 주님의 떡과 잔 함께 마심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마지막 그 공로, 몸 버려 주신 것, 피 흘려 주신 것을 우리가 참여하는 것입니다. 저는 성만찬 참 은혜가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 다음 단락은 어떤 단락입니까? 베드로가 부인한 예언하시다. 예수께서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가 살아나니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니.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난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베드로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리라. 여러분, 정말 베드로 얼마큼 충성한 수제자 아닙니까? 근데 베드로에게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저는 하나님이 참 이 말씀하셨던 이 놀라운 은혜, 여러분, 베드로를 부인시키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실 수 없습니다. 여러분, 3년 반 동안 아무리 예수님과 함께 배우고 있어도 성령이 없으면, 성령 충만하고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니면 결코 예수를 생명다의 주라고 고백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베드로일지라도 여러분 성령 받으셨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하였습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에베소 교회에 사도 바울이 쭉 다니다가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냐? 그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떤 단락이 또 있습니까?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다. 그리고 겟세마네라는 곳의 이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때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 때 심히 놀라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넌 여기에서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 자기에게 지나가시기를 구하니 이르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리 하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르되 육신이 약하다 하시고 다시 나가서 동일한 말씀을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리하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로라. 그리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에게 이르시되 이제 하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 손에 팔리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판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이 겟세마네의 이 동산의 기도는요, 우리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일생을 살면서 믿음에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이 기도예요. 말씀 보는 것보다 더 많은 게 기도인데, 왜 인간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현실의 위기가 있고 여러 가지 소원이 있고 간구가 있고 정말 내 힘으로 안 되는 수많은 것들이 인생살이 있기에 어쩌면 기도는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건데, 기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락, 예수께서 잡히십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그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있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으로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춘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하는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을 때 너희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라 하시더라. 제자 중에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룟 자가 예수를 배반하면서 예수께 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입을 맞춥니다. 예수를 팔아먹는 입맞춤, 가룟 유다의 입맞춤입니다. 여러분 참, 전 이 예수를 팔아먹을 때 가룟 유다가 마지막으로 했던 말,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선생은 팔아먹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의 영혼속에서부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정확하게 아주 명확하게 있다면 우리는 결코 어떤 삶의 위기나 어떤 경우에도 예수를 팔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날은 어떤 모습입니까? 한 청년이 벗은 몸으로 배 혼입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 앞임에 뱃호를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 가니 대제사장과 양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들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과 함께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거한 자가 많으나 그 중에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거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 지으려 하더라 하더라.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넌 아무 대답이 없느냐? 이 사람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하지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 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모독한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죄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자 노릇하라 하고 하인들이 손바닥으로 치더라. 참 예수님의 참 십자가 고난 얼만큼 어떻든 예수를 죽이려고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다. 거짓 증인 세워서 죽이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 예수를 침 뱉고 얼굴을 가리고 얼굴을 주먹으로 치면서 선자도라고 손바닥 치고 조롱합니다. 여러분, 예수의 모든 조롱, 핍박 박해는 우리의 허물 때문입니다. 저가 채찍 맞으신 것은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함 때문입니다. 이 십자가 은혜의 공로가 저와 삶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예수를 알지 못한다고 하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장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장에서 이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하거늘. 베드로 부인하여 이르되 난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게 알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가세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선 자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의 곁에 서 있는 사람이 다시 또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야. 그냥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되 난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신 말씀이 기억되어서 그를 생각하고 울었더라. 마지막 단락에 베드로가 어떻게 예수를 부인하는가? 여러분, 예수님은 침뱉음 당하고 채찍 맞고, 그쵸? 가련한 모습, 그 요 모습. 어떤 사람은 침을 뱉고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고 선자도 대 그렇게 조롱하면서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톡톡 치는 이 비참한 예수의 모습 보고 베드로는 그만 자기 목숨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 번 부인하는 겁니다. 저주하면서 부인했어요. 욕하고 부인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 생활에 참 중요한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나는 예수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내 중심은, 내 영적인 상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왕이신 왕의 하나님으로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화요일부터 수요일, 목요일까지 긴 시간 속에 주님의 이 고난의 한 주간의 아름다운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이 고통의 마지막 조롱과 박해의 시간을 걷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예수의 공생의 아름다운 은혜가 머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마가복음 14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